난 태희랑 이연.
태희랑 이연. 내가, 내가 처음에 생각, 이거만 방송만 보고 판단했을 때 태희랑 이연,
모르겠어. 되게 기분.
난 약간 지연이 약간 좋아서 둘이.
나연이랑 규민, 지연이랑 기 민기.
민기?
어, 이렇게 생각했어.
어, 미안. 아, 리얼리티였다.
이게 지하철인 거야?
응.
이게?
응.
그거 한 번에 간다는 거야?
어디서 어디 말하는 거야?
센트럴 여기 암스테르담 센트럴역에서 우리 숙소까지.
어, 갈아타는 게 없는 것 같은데? 어, 바로 가는데? 일단 담광장, 반델파크, 문화보트, 방고미술관 그리고 안네프랑크 집 하면은 그냥 일정 다 끝나긴 하겠다.
야, 미나, 나 코로나인 거 같은데? 뭐라고? 나 코로나인 거 같은데?
어?
선 있는 거 아니야? 선 있는 거지?
응.
있는 거지?
어, 있는 거야.
나 병원 가야 되는 거지?
응. 아, 너 맞네. 아, 확진이다, 야.
어떡해? 미치겠다.
그냥.
어떡하지?
어떡하지?
아, 일단 내가 이, 이거 확실한 거야?
그치, 그것 때문에 무조건 확실하지.
그럼 너 어디서 걸린 거야?
근데 내가 너가 목이 약간 걸걸하길래 살짝 그렇긴 했는데.
응.
언제 걸렸어? 오 일 동안 안 나갔는데.
아니, 어제는 너무 아파서 아픈 것도 아픈 것도 잠이 계속 쏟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잠을 무슨 신생아 마냥 계속 잤고, 그래서 이제야 오늘이야 조금, 저는 처음에는 엄청 두통이 되게 심했고 되게 깜짝깜짝 놀랄 정도로 머리가 아팠고, 지금 이틀째 되니까 목이 좀 아파오는 것 같아요. 어제는 생각보다 목이 안 아파서 그냥 어, 생각보다 막 칼로 쑤시는 그런 고통은 아닌데? 약간 이러고 목이 너무 건조해가지고 이 꽉 조여오는 듯한 그런 건조함이더라고요, 이게. 사실 입맛이 없는데 약을 먹으려면 밥을 먹어야 돼요. 아무튼 잘 먹겠습니다.
잘 어울리긴 하는데. 그죠? 네. 네, 잠깐. 나는 단식이기 때문에.
약을 먹습니다. 뭐 맛없어요.
계속 찾아와주는 여자친구는 고마워서 못 잊지 않아요?
안 먹어.
계절을 많이 같은 컬러감이 백이 한 이 년 지나면 백화점에서 없어지고 공원에서 없어지고 그런 부분이 좀 아쉽더라고요. 아, 내가 산 가방 오래 점점 점점 현저하게 관심이 줄어드는 브랜드입니다. 근데 또 요즘 해외에서는 생로랑이 그렇게 핫하다고 하더라고요. 알아보겠습니다. 테파워처럼. 로에베는 특히나 이십, 삼십 대 사랑이 집중되어 있는 브랜드인데요. 또 정말로 제 주변 지인들 나 그 행복백 너무 예뻐 보이는데 로에베 써보면 어때? 이런 걸 지인들이 정말 많이 물어봤어요. 그러한 관심들이 반영된 건데요. 아무래도 예전에 펜디는 좀 가성비가 좋은 와이더에이백 같은 그런 라인 다가가기에 부담스러워. 그래서 관심도도 자연스럽게 좀 낮아질 수밖에 없는 브랜드가 된 것 같습니다.
하늘 더럽게 이뻐요. 라면 사리 정리를 한 지 삼 일 차고 지금 약간 속이 울렁거려서 밥을 먹고 싶지가 않은데 약을 먹어야 되니까 밥을 시켜 먹어요. 이건 서비스 주신. 어. 어, 뭐가 엄청 푸짐하다. 제가 얼굴을 찍어보려고 했는데 아, 너무 불어터진 오뎅 같아가지고 그래서 얼굴 없는 먹방을 하겠습니다. 삼 일째 되니까는 목은 더 아픈 것 같아요. 잘 먹겠습니다. 평소보다 좀 맛이 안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이게 맛이 없는 건가? 어. 어. 너무 못생겼어.
Maverick. I'm curious. Who was
초코야.
여러분, 씻고 왔습니다. 저는 지금 격리 육 일차. 목소리도 완전 돌아왔고 몸 컨디션도 완전 회복을, 회복, 행복? 회복을 해가지고 완전 멀쩡해진 상태입니다. 좀 보기에도 멀쩡해 보이지 않나요? 가래가 조금 있는 거 말고는 목소리도 돌아왔고 머리 두통이나 기침이나 이런 것도 다 나아서 하긴 내일까지가 격리니까 다 나을 때도 되는 거죠. 원래 원체 집순이어가지고 이런 영상에는 제가 외출할 때 주로 찍기 때문에 어, 집순이가 아닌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제가 사실 완전 집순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격리하는 거는 정말 시간이 빨리 갔고 한 삼 일 동안은 그냥 계속 자기만 한 것 같아요. 하루 종일 진짜 무슨 신생아 된 것 마냥 먹고 자기만 했고 사 일째부터는 조금 살아나가지고 이제 어제 그저께, 그저께부터 좀 살아나서 편집을 했어요. 이제 아무래도 코로나에 걸렸다 보니까 몸 체력도 많이 전에 비해서 약해진 것 같고 면역력이 많이 떨어진다고 하더라고요. 되게 영양제를 제가 평소에 챙겨 먹는 거에 비해서 훨씬 더 꼬박꼬박 챙겨 먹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먹는 영양제들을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 우선 요것들이 제가 매일매일 챙겨 먹는 이렇게 비타민 영양제들이랑 그리고 이너뷰티 템들도 있거든요. 이제 하나하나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 우선 첫 번째로 요거. 요거는 보시다시피 프로폴리스인데 요거는 제가 코로나 걸리기 전에 간간히 이렇게 저는 성악을 하다 보니까 목 관리를 해야 될 때 좀 목이 불편하고 그럴 때 칙칙 뿌려줬었는데 코로나가 목이 굉장히 아프잖아요. 물론 약을 먹어서 회복을 한 것도 있겠지만 저는 요것도 효과를 좀 봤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감기 걸리신 분들 요거 프로폴리스 한번 사서 목 불편하실 때 추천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같이 가져왔어요. 그다음에 뭐 요 비타민 같은 경우에는 그냥 기분 탓도 있고 의무감으로 되게 챙겨 먹고 있어요. 코로나가 걸리고 난 후로는 음, 밥 먹자마자 바로 아침에 먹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오메가쓰리도 그냥 어, 의무감에 먹고 있는 영양제 중에 하나예요. 요렇게 세 개는 전부 쿠팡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요거 황금구렁이는 이름만 들어도 뭐에 효능이 있는지 예상하고 계실 분들도 있으실 텐데 저도 이거 약간 이름 들었을 때 내가 생각하는 그 구렁이가 그 구, 구렁이인가 <laughs> 했거든요. 근데 뭔가 이름부터 되게 엄청 강력할 것 같지 않나요? 요거는 차전자피 식이섬유 제품이에요. 좀 부끄러운 얘기지만 제가 성인 이후로는 계속 변비를 달고 살았거든요. 그래서 원래도 변비 관련 영양제는 되게 꾸준히 몇 년 동안 챙겨 먹었었어요. 이렇다 할 효과는 크게 없었는데 이게 정말 효과가 역대급이어서 제가 오늘 소개를 해드리게 되었습니다. 일단 지금 보시는 분들 중에 화장실 오래 못 가고 계시는 분들은 설명 들을 필요도 없고요. 그냥 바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제가 장담을 드릴게요. 완전 니값을 제대로 하는 그런 템이에요. 제가 변비 진짜 심하거든요. 광고 테스트하면서 이 제품을 한번 꾸준히 먹어보자 싶어가지고 오전에 한 포, 자기 전에 한 포 이렇게 챙겨 먹었는데 말하려니까 조금 민망한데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바로 신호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원래는 아침에 한 번, 저녁에 한 번 이렇게 챙겨 먹다가 지금은 하루에 한 번 먹는 걸로 충분해가지고 한 포만 챙겨 먹고 있어요. 한 포 내지 두 포로 진짜 일일 일 화장실은 무조건이에요. 이 제품은 일단 변비약처럼 화학성분이 함유된 제품이 아니고 천연 식이섬유 성분 그리고 차전자피라는 천연 성분으로 만들어진 제품이라서 변비약처럼 내성이 생기지 않는다고 해서 저는 안심하고 챙겨 먹고 있어요. 이게 환으로 된 제품인데 차전자피 특유의 그 흙맛이랑 역겨운 맛이 전혀 없고 그냥, 그냥 아무 맛도 안 나서 저는 되게 거부감 없이 챙겨 먹고 있습니다. 변비를 앓고 있는 제 친구한테도 요거를 제가 하나 먹어보라고 줬는데 먹자마자 하루 만에 쾌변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진짜 변비 앓고 계신 분들이라면 무조건 저 믿고 한번 구매해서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진짜 효과, 효과는 제가 장담 드릴게요. 그리고 요거 피부 건강에 조금 도움이 되는 그런 이너 뷰티템이고 이게 피부 보습에 되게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악건성이다 보니까 피부가 많이 건조해서 그런 보습 쪽에 효과가 있을까 해서 이것도 꾸준히 챙겨 먹고 있는 템입니다. 그리고 괄사해줄 거예요. 제가 저번에 괄사하는 거 영상 올리고 나서 이 괄사 뭐냐고 되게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요거는 밀크터치 괄사입니다. 밀크터치. 확실히 제가 요거 괄사를 지금 한 지가 한 이 주? 이 주 좀 넘어가는 것 같은데 확실히 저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슈링크를 하고 그래서 더 효과가 극대화되는 것 같긴 한데 확실히 효과가 있는 것 같아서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이게 처음에는 조금 아팠는데 이제 한 이 주 넘게 계속 하다 보니까 아프지도 않은 것 같아요. 시원해요. 그쵸? 그러면 저는 이제 조금 피곤해서 얼른 자보겠습니다. 응?
검찰은 신혜영 씨의 진술서를 바탕으로 이 채팅이 이루어지기 하루 전인 삼월 십이일에 데이트 한인들의 조사에 목록을 만들었습니다.
엉덩이 조금 더 늘려주세요. 마시고 오른쪽 뒤꿈치를 조금 더 가슴 앞쪽으로 후. 한 번 더 다시 양팔 힘을 주고 힘주셨다가 내쉬면서 후 힘주셨으면 왼쪽 무릎을 세워서 유지할게요. 둘, 후 몸이 이렇게 커지는 느낌으로요. 셋, 후 발바닥을 뻗어 왼발을 하실 거예요. 천천히 왼다리 서서히 후, 넷, 좋아요. 반대쪽 발바닥 앞쪽으로 천천히 몸을 계속 돌렸다가 할 수 있는 거기까지만 천천히 올려볼게요. 그렇죠? 네, 거기까지 끝나시면 오른손으로 올렸다가 잡고 왼손 천천히 주시고 넷, 후 좋아요. 천천히 오른발 풀고 손으로 오른쪽 무릎을 다 지그시 안으실 거예요. 더 힘주시고 마신 숨에 천천히 뭉들어서 천천히 돌릴게요. 자, 후 편안하게 다시 후 반대쪽.
왜 이래요? 쟤는 왜 저러고 있는 걸까요? 뭐가 불만일까요?
둘, 셋. 맛있겠다.
음. 땀을 하나 해볼까?
음. 진짜? 아, 몰랐네. 그러게 너랑 막걸리 먹어보지. 야, 넌 비계 좋아해?
너는 어디가 제일 기대돼? 나? 런던? 난 스위스. 너 해리포터 때문에 그러지? <laughs> 아니, 아, 맞아. 자꾸 여기 코로나인 것 같더라고. 너무 더운 거 아니야? 술 매는 거랑. 응.
우리 라면 사리 안 먹어? 먹어가지고 먹으면서 절여지는 거야.
주엽역까지 한 이 분 정도 걸려. 네. 됐다. 내랑. 피낭시에 하나 먹으면 안 돼?
응.
먹자. 나 그 솔포도 맛있겠다. 어,
옥수수 크로핑, 커스터드 크로핑, salted 카라멜 휘낭시에, 레몬, 레몬 휘낭시에, 스트로베리 파이, 푸딩.
하하.
음, 귀엽군. 음. 맛있네.
응. 그럼 많이 먹어볼게요.
음, 맛있다. 먹방. 음. 야, 너무 맛있다.
기분 좋아져. 음! 진짜 맛있어.
약간 나 느끼할까 봐 걱정. 맛있지? 엄청 상큼하지 않아?
응.
아니, 잠시만.
이것도 옛날 노래잖아. 거의 싸이월드 세대 노래야 이거.
응, 완전 옛날. 그건가? 김치 없어요? 이거 아니야?
이게 뭐야? 식빵에다가 햄, 스팸 있잖아. 그거랑 계란이랑 딸기잼 발라먹는 거 좋아해.
아니지.
엄마가 많이 해줬거든.
버터까지 올려.
아, 끝나지. 우리 엄마 버터는 안 눌러줬어. 아이패드 굳이 안 가져와도 됐을 것 같아.
그래서 나름 약간 있어 보여. 파리였지. 그 뭐 내가 맛집을 좀 찾아볼게.
넵. 내가 지금 각 나라에서 그 여기나 터미널에서 간 방법을 다 내가 지금 어디야?
보통 다 그렇게 많이 하다 하지. 그냥 보내줄게 일단.
네. 나 그거 먹고 싶어.
뭐?
복숭아.
아,
납작 복숭아. 나 안 먹어봤어.
음, 맛있는 건 진짜 맛있는데 내가 봤을 땐 맛이.
하긴 거기는 한국이랑 똑같아. 나는 약간 로망 있어. 뭐? 나는 아침에 그 파리 그 테라스 있는 빵집 가가지고 빵 먹고 싶어. 그리고 하루 정도 조깅도 해보고 싶어.
혼자 어떻게 내보내?
그 운동복도 하나 챙길까 고민 중인데. 안 할 것 같긴 한데.
그럼 헤, 막 헤드셋 이런 거 끼고.
응. 그 파리에서 메뉴판 달라 하면 안 된대.
그니까 나 그거
있으면 온대, 알아서. 근데 너 모르고 그냥 갔으면 우리 인종차별 당하고.
근데 진짜 궁금하다. 하이네켄이 진짜 맛있을까?
나는 감자튀김 약간 그 굵은 거 안 좋아해. 나는 바삭한 그 부분을 좋아해.
음.
얇은 게 맛있잖아.
음, 아,
꼬다리. 우리 엄마도 그거. 진짜.
저는 오늘 아름답게 헤어졌어요. 안녕.
음.
똑같.
음.
이것도 귀엽지 않아?
음, 음, 귀엽다.
그러니까.
야, 여친 집에서 반나절밖에 안 지냈는데 가족의 대소사며 주변 소식까지 다 알겠더라고. 전 외동에.
크리스마스 가야 돼. 신발이 너무 튀어나와 있다.
아,
아, 아깝다.
이쁜데. 응.
Darling, you should hurry home. I left the keys under the front door mat. Though it won't be long until I roam. Please allow me to love you like my last. My slumber got disturbed, only hoping for the worst. three A M sentimental thoughts I heard, oh, to win you in my love. What's getting in the way? Probably how I behave towards you with all the love you strongly deserve, pushing me away. On the surface, on the surface, on, on the surface, I comprehend what you misinterpret. Drowned in my sleep, I felt there's you, no one, nothing else. Down in the deep, no one can tell. When you fall, I fall as What's getting in the way? Probably how I behave towards you with all the love you strongly deserve, pushing me away. On the surface, on the surface, on, on the surface, I comprehend what you misinterpret. On the surface, on the surface, on, on the surface, I comprehend what you misinterpret.